분데스리가 이재성 출격대기 tvN SPORTS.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AFC 챔피언스리그 C조 마지막 경기입니다. 유럽에서 온 선수들이 뛸 수 없는 상황에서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다시 아스가리 쪽으로 왼발 크로스 헤더!
좋아요. 야! 뭐 어차피 깃발이 올라가기는 했지만은 계속해서 위협적인 크로스를 통해서 박스 안에서 아주 파괴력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생각보다 크로스가 조금 빨리 왔고 크로스의 형태 자체도 조금 이제 볼이 불규칙성으로 들어왔거든요. 골키퍼까지 빌드업에 활용을 한다면은 확실하게 수적 우위를 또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아주 어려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네. 잘 뚫어내고 예, 공격 숫자 넷입니다.
네, 좋아요.
오른쪽 측면에서 올라옵니다.
저
크로스까지.
세판이 파이널 서드에 들어가고 나면은 어, 거침이 없네요.
네.
대부분 이제 빠른 타이밍에 판단을 내려주고 시원시원한 크로스 그리고 측면을 흔든 이후에 중앙 공략이라는 아주 정석적인 빠른 템포의 공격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전방으로 띄워주는데요.
어, 이거
좋다. 아, 접는 과정에서 넘어졌습니다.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파울을 잘 이끌어냈네요.
예. 조타가 다시 공을 잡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아, 뒤쪽에서
사실 유세피 선수의 수비가 초반부터 너무 가벼웠어요.
예, 알이티하드의 프리킥입니다. 자만 아람리 골!
저!
골! 아람리의 선제골! 알이티하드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멋들어지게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골키퍼가 도저히 막을 수 없는 궤적으로 야, 그대로 빨려 들어가네요.
네. 조타가 올려줍니다. 아우, 파비뉴의 헤더였는데요.
파비뉴!
점프를 하면서 조금 방해를 받았던 것 같죠.
네.
네. 점프를 하는 순간 앞 뒤로 특히나 뒤에서 좀 이렇게 끌어안듯이.
알감디 하우사이가 살짝 밀어줬고요. 조타 다시 하우사이 쪽으로 그대로 슈팅!
어, 좋아요. 샤하.
짧게 주고 조타 다시 조타 이어받았습니다.
좋아요.
아, 함달라 그 전에 니아즈만드 골키퍼가 나와서 잡아냈습니다.
네, 지금 좁은 왼쪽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플레이였어요. 네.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패스를 건네줬거든요.
라밀레 자이안의 코너킥 좋은데요.
좋아요. 야, 오늘 세파한 코너킥 괜찮습니다.
헤더!
아직까지 골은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은.
네. 수비수인 다네시가르 선수가 올라와서 예, 헤더를 해냈고요.
네.
조타에게 함달라 함달라 세 명의 선수가 에워쌌는데 오!
오, 저 그대로 페널티킥.
찍었어요! 다시 한번 보시죠. 아, 발이 좀 깊숙하게 들어오긴 했네요.
네, 좀 경솔하게 들어가긴 했어요.
예,
물론 본인 입장에서는 백 퍼센트 볼을 걷어낼 수 있었다라고 여겨졌을 거지만은 여전히 볼은 공격수의 몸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아 너무 경솔하게 지금 아, 발을 뻗었어요.
그렇습니다.
어, 확인을 할 것 같은데요.
오,
아마 거의 원심이 유지될 확률이 저는 높다고 봐요.
네. 처음에 일단 들어갔을 때는 닿지는 않았군요. 예, 근데 마지막에
네네. 어!
어, 지금 파울, 예.
노파울 선언이 됐습니다. 오히려 시뮬레이션으로 옐로우 카드가 나갔고요.
네. 다시 보니까 아, 멀리서 봤을 때는 태클이 들어가면서 좀 깊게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히 접촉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세파한이고요. 띄워줬습니다. 헤더!
왔어요! 야!
막아냈습니다. 알마유프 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네, 아주 힘이 실린 헤더는 아니었기 때문에 골키퍼가 가까스로 잘 따라갔고요.
아, 지금은 알마유프 키퍼가 굉장히 잘 막아냈습니다. 옵사이드 아니었고요.
레자이안 선수의 헤더가 지금 땅 쪽으로 꽂히면서 아, 확실히 뒷공간이 좀 많이 열리긴 해요. 땅볼로 깔아줬습니다.
왔어요! 요!
다시 한번 막아냈어요. 알마유프 키퍼.
야, 이게 하필이면 골키퍼 정면 쪽으로 흐르고 말았습니다.
예. 아, 이 찬스는 세파한 입장에서 너무 아쉽네요.
네, 너무 조금 어, 힘이 실리지 않은 코스가 예리, 어, 예리하지 않은 슈팅으로 처리가 되고 말았어요.
네. 아, 너무 멀리 갔습니다. 아, 이렇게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알 이티하드가 프리킥 선제골을 만들어내면서 일 대 영으로 마무리됩니다. 양 팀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왼쪽이 세파한이고요. 오른쪽이 알 이티하드입니다. 스로인으로 공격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길게 넘어왔습니다.
왔어요! 골!
골! 레자이안의 동점골! 자, 후반 시작한 지 삼 분도 채 되지 않아서 동점골 만들어내는 세파한입니다. 살려내지 못한 세파한이었고요.
측면으로 돌아뛰는 선수에 대한 대응이 거의 뭐 없다시피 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크게 바운드된 볼이 골키퍼의 타이밍과 각도를 모두 빼앗았네요.
그렇습니다. 전반전 많은 헤더에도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만 후반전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세파한입니다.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띄워주면서 연결됐고요.
자, 이거 왔어요, 왔어요.
안쪽으로 크로스! 아하! 머리에 닿지 않았습니다.
아하. 야, 이거 살짝 머리 위로 스쳐 지나가는데 어, 오늘 저렇게 건너오는 크로스에 대한 세파한의 어, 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지금도 보면 뒤쪽에 있는 선수를 마크해주는 이 알이티하드의 수비수들이 없었습니다.
네, 맞아요. 알이티하드가 뭐 박스 안이라든지 전환 상황에서 수비적인 포지셔닝이
아람리 넘어지는데요. 반칙선언.
어, 알이티하드의 센터백들도 조금 이제 어, 힘든 경기기는 해요.
네.
제대로 된 보호를 많이 받지는 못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자, 이거 자하, 좀 욕심을 부렸죠.
땅볼로 깔아줍니다. 좋다. 예.
네.
첫 터치 자체가 수비를 피해가는 터치가 나오면서
다보 고르바니 다시 레자이안 쪽으로 밀어줬습니다. 라민 레자이안. 아, 패스의 질도 굉장히 좋아요. 골킥이 선언됐고요. 아, 마지막에 누구를 맞고 나갔는지 이렇게 봐도 잘 모르겠네요. 해가지 함달라가 일단 한 명 뚫어냈고요. 좋은 패스 이어줍니다. 좋다, 좋다!
저 골!
골! 다시 앞서 나가는 알이티하드입니다. 스코어 이 대 일.
화려한 슈팅 테크닉이 필요한 상황이었다기보다는 타이밍이 철저하게 모든 걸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마지막에 발을 잘 찔러 넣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알이티하드가 후반전 들어서는 좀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이렇게 다시 앞서가는 귀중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다리 사이로 들어갔군요.
네. 자, 이번에도 오른쪽 완전히 뚫렸죠.
반대편으로
자, 왔어요.
왼발 슈팅!
어호.
어? 레자이안, 오!
조! 그대로 크로스바를 강타하고 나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골키퍼의 손이 살짝 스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레자이안 선수가 어우, 골포스트를 맞았네요. 전반전에도 뭐 김민구 해설위원께서 한번 짚어주셨지만 코너킥도 약간 이 드롭성으로 떨어지는 볼을 잘 찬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도 그런 유형의 프리킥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마드 자드 길게 찔러줬습니다. 아, 그대로 잘 꺾어줬습니다. 살려냈고요. 슈팅까지. 네. 코너킥이 이제 진행됩니다.
자, 왔어요. 야!
허!
잘 깎아서 올린 볼을 아주 근거리에서 헤더까지 연결을 했는데 아, 이게 그대로 골대를 빗나갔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전달이 됐고요.
저 마지막 슈팅 나오나요?
오른발 막혔어요.
야! 그리고 경기 끝나네요.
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AFC 챔피언스리그 C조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알이티하드가 세파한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가져가면서 조 일 위로 십육 강을 확정짓습니다.